다음 발성 연습입니다. 모음 발음이 정확해져야 전체적인 발음이 정확하고 또 또렷하고 명료하게 들린다고 누누이 강조하고 있죠. 오늘 발성 연습으로는 오와 우를 반복하는 발성 연습을 한 호흡에 하는 걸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 우, 오, 우. 이 대표적으로 우리가 그냥 느슨하게 발음하는 모음이에요. 우리 같은 경우에 우리 엄마, 우리 할 때 입을 동그랗게 오므리고 우 하지 않고 그냥 대충 우리, 우리 엄마, <laughs> 우리 학교, 우리 학교 이런 식으로 발음하는 경우가 많거든요. 일상생활에서 많죠? 한번 해보세요. 그냥 아무 생각 없이 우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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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리 정확하게 발음하고 계신가요? 자, 그래서 오늘 우, 오, 오, 우 이 발음을 연속 발성해 볼 건데요. 지난 시간에 제가 수박씨 호흡법 그리고 수박씨 발성법을 알려드렸잖아요. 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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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투. 네, 강하게 내뱉는 거. 소리가 입 밖으로 탁 하고 쏟아져 나오는 느낌. 입 밖으로 끌어내는 느낌을 느껴보셔야 합니다. 아셨죠? 오늘 마찬가지로 오, 우로 할 때도 수박씨 뱉듯이 오, 우. 입을 동그랗게 오므리고 소리가 입 밖으로 끌어나올 수 있도록, 입 밖으로 쏟아져 나올 수 있도록 의식하면서 발음해 보세요. 숨 깊이 들이마십니다. 시작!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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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오! 오! 한번 할 때마다 배가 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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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갔다 나왔다 들어갔다 나왔다 하는 게 눈으로 확인되셔야 됩니다. 다음 우 해볼게요. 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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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 하는 거예요. 자, 뽀뽀할 때처럼 우 시작. 숨 깊이 들이마시고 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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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 잘 되시나요? 자, 그럼 이번에는 오, 우, 오, 우. 높고 낮음이 살짝 차이가 있죠? 오, 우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숨 깊이 들이마시고 시작! 오, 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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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우. 와, 이거 힘드네요. 꽤 힘이 드는데요. 땀도 좀 나고. 이걸 여러분께서는 5번씩 오 5번, 우 5번, 오, 우 반복하는 걸 5번씩 하시고, 그리고 다음 연습, 발음 연습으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하고 오세요.
짠! 안녕하세요. 윤쇼핑의 주인장 윤소영 아나운서입니다. 제가 이제 이전 강의를 4일차 강의 파트2를 지금 이어가야 할 시점인데요. 안타깝게도 제가 편집을 하다 보니까 이 분량이 저번에 제가 촬영을 잘못하는 바람에 날아간 거예요. <laughs> 그래서 편집하다가 아, 이럴 순 없다, 어쩔 수 없다, 긴급하게 화장을 하고 촬영에 나섰습니다. 요 단락만 제가 지금 잠깐 진행을 하고 사라질게요. 이어가겠습니다. 지난 시간에 우리가 단모음 10개를 알아봤었죠? 아, 에, 어, 에, 오, 으, 우, 으, 으, 이. 이렇게 처음부터 끝까지 입모양이 변하지 않는 한 번의 입모양, 그 한 가지 입모양으로 쭉 가는 모음, 그런 걸 단모음이라고 한다고 알려드렸는데, 이 중에서 조금 어려운 발음, 으와 으, 이 두 가지 발음을 오늘 알아보려고 합니다. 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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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으. 조금 발음이 덜 된 것 같은 느낌이 드시나요? 그럼 맞는 겁니다. 으 한번 볼까요? 으, 으. 이 두 가지 발음은 사실 표준 발음법에서도 외 또는 위 이렇게 이중 모음으로 발음을 하는 것도 허용을 하고는 있지만 원칙적으로는 입모양이 바뀌지 않는 단모음이에요. 아셨죠? 자, 정확한 발음법부터 짚고 설명드리겠습니다. 먼저 으부터 볼까요? 으는 입모양을 오 하신 다음 혀의 위치는 에와 같습니다. 오 하신 다음 에로 발음하시면 되는 거예요. 입모양을 오로 하신 다음 으, 으, 으. 잘 되시나요? 그리고 위는 입모양을 우 하신 다음 혀의 위치는 이 하시는 겁니다. 으, 으, 으. 단모음이죠. 입모양이 중간에 바뀌지 않았죠? 그래서 단모음으로 우리가 이렇게 구분하는 거예요. 자, 먼저 위 발음부터 한번 볼까요? 위 발음. 쉬 할 때 쉬 하면 쉬, 쉬 아니면 아기들 쉬 할 때 쉬 입모양이 처음부터 끝까지 쭉 가죠. 쉬. 네, 이게 바로 단모음 의 발음이고요. 귀, 위인, 취한 아니면 취객, 귀한 이런 발음을 할 때는 우하고 이가 연속적으로 빠르게 이어지면서 나는 발음이잖아요. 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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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귀, 취객, 위인, 이 중모음이라고 하는데 이렇게 두 가지, 위 또는 위, 이렇게 두 가지 발음이 맞는 발음입니다. 그럼 우리가 최소한 이렇게 하면 안 됩니다 하는 경우는 뭐냐면 위나 위가 어렵다고 해서 이로 발음돼서는 안 된다는 거죠. 쉽게보다는 쉽게가 쉽지만 절대 쉽게 해서는 안 된다는 거죠. 쉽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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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쉽게 해주세요. 기억하셨죠? 그럼 다음 강의 넘어가겠습니다. 다음 을 발음도 한번 볼까요? 너무 어려운 발음이에요. 그쵸? 입술은 우 하시고 에 하는 위치로 으, 으, 으. 이게 좀 어려우신 분들은 왜 하시는 것도 허용됩니다. 왜 하시면 되는데 최소한 우리가 피해야 할 것, 으 또는 왜가 힘들다고 해서 에로 발음하면 안 된다는 겁니다. 예시를 한번 볼까요? 왼쪽, 회사, 쇠고기, 두뇌. 이게 좀 어렵다고 해서 <laughs> 왼쪽, 회사, 쇠고기, 두뇌가 되면 안 된다는 겁니다. 아셨죠? 왼쪽, 회사, 쇠고기, 두뇌. 기억하시고요. 예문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위쪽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쉽게 쉽게 왼쪽으로 가. 쉽게 쉽게 왼쪽으로 가. 위장의 탈이나 회사를 쉬었습니다. 위장의 탈이나 회사를 쉬었습니다. 쇠고기를 먹으면 두뇌가 좋아집니다. 쇠고기를 먹으면 두뇌가 좋아집니다. 네, 평소에 너무 빨리 발음을 하시다 보면 놓치기 쉬운 발음이니까요. 네, 항상 입 모양을 유념하시고 혀의 위치와 입술 모양 정확하게 기억하셨다가 여러분의 발음에 그대로 적용해 주시기 바랍니다. 아셨죠? 마지막 낭독 연습입니다. 오늘 배웠던 복식호흡, 발성, 발음까지 잘 적용해서 이제는 편안한 마음으로 낭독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뉴스 낭독이 아니고요. 조금 색다른 국기에 대한 맹세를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 제가 아나운서다 보니까 공식 행사 진행을 많이 하거든요. 행사장에 가면 국기에 대한 맹세를 직접 육성으로 진행을 할 때도 있는데 오늘 그런 마음으로 여러분이 아나운서가 되셨다고 생각하시고 국기에 대한 맹세를 한 글자 한 글자 정확하고 큰 소리로 오늘 배웠던 복식 호흡을 하시면서 그리고 지난 시간에 배웠던 뭐였죠? 공명까지도 적용하셔서 목소리가 울릴 수 있도록 의식을 하시면서 입 크게 크게 입안의 아치도 크게 크게 열어주면서 발음해 보겠습니다. 준비되셨나요? 먼저 국민의례가 있겠습니다. 내빈 여러분께서는 자리에서 일어나 정면에 있는 국기를 향해 주시기 바랍니다. 국기에 대하여 경례. 빰빰 빰 빰 빰 간주가 흘러나오고, 나는 자랑스러운 태극기 앞에 자유롭고 정의로운 대한민국의 무궁한 영광을 위하여 충성을 다할 것을 굳게 다짐합니다. 바로 내빈 여러분께서는 자리에 앉아주시기 바랍니다. 오늘 수고 많이 하셨고요. 오늘 마지막 낭독 연습까지 열심히 해오신 여러분 박수 드리겠습니다. 30일 동안 꾸준히 한번 해보시면 어느덧 정말 울림이 있는 감동적인 목소리로 정확한 발음으로 전달력까지 높은 그런 멋진 목소리의 주인공이 바로 여러분이 되실 거라고 확신합니다. 열심히 한번 저도 함께 노력할 테니까요. 끝까지 한번 가보자고요. 네, 좋아요와 구독, <laughs> 좋아요와 구독 많이 부탁드리고요. 저는 다음 이 시간에 더 알찬 내용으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윤쇼핑의 아나운서 윤소영이었습니다. 고맙습니다. 안녕히 계세요. 오늘도 복식호흡 잊지 마세요.